안녕하세요, 김승빈입니다. 오늘은 엄마하고 그 저하고 자판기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, 먼저 일단 여기다가 넣고 싶은 물건을 한번 넣어볼게요. 넣고 그 상태에서 여기에서 여기 자, 여기에서 동전을 넣는데 얘를 한번 오십 원에 넣으면은 이쪽으로 구멍이 빠져요. 이 백 원도 넣으면은 이 구멍으로 빠지지만 이 오백 원은 빠지지 않고 내려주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번에는 한번 바꿔가지고 이 카메라 거치대를 한번 또 해볼게요. 생각보다 좀 단단해가지고 물티슈로 되더라고요. 어? 오백 원 여기 꺼내야지. 오백 원도 꺼내고 일단 또 한번 오십 원에 넣으면은 이렇게 빠지고 백 원도 짠. 얘도 넣으면은 빠지고 오백 원은 안 빠지고 내려주면 이렇게 넣고, 얘 한번 내부 공개를 한번 해볼게요. 얘를 이렇게 내부 공개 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오백 원 여기 넣고 한번 오십 원에 넣어놓은 거를 보여드릴게요. 오십 원에 이 구멍에다가 넣으면은 이 구멍으로 이렇게 빠져버려요. 구멍이 작아서 빠져버리고, 이 백 원도 역시 잉? 넣으면은 이 구멍으로 빠지고, 오백 원은 이 구멍으로 걸려서 커서 안 빠지고, 만약에 여기 이렇게 상품이 있으면은 여기서 얘를 내려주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빠지거든요. 이거 한번 단단해, 단단해갖고 여기 카드가 싹 다 들어간 여기 얘도 한번 해볼게요. 얘 딱 넣었을 때 내리면은 이 카드가 나오거든요. 그 다음은 카드 두 개, 카드 두 개 한번 해볼게요. 해볼게요. 두 개가 다 나오겠죠, 한 번에? 네, 나오네요. 아무튼 일단 이건 단단합니다. 그래서 한번 얘를 음, 집에서 한번 매일매일 필요한 거 있으면 여기다 넣어가지고 사용해볼게요. 안녕.